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저는 헌드레드 소울 관계 영상을 거의 매일 올리고 있는데요. 어제는 바르고스 헬 모드가 오픈을 했죠. 자, 그런데 새로운 모드가 등장을 하면서 공카에 많은 의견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스펙이 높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골 컨텐츠에 이제 괴로워하고 계세요. 어, 특히나 이제 retry를 계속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짜증이 섞이기 시작했고요. 구전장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시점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컨텐츠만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루함을 느끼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숨통이 조금씩 끊어지고 있는 헌드레드 소울에 어떤 컨텐츠가 생성이 되면은 많은 분들이 좀 더 재밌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주관적인 의견이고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댓글로 어, 찬반 의견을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하운드 십삼이 제 영상을 본다고는 했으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기사단과 관련된 사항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뭐 기사단에 가입은 되어 있지만 사실 경쟁전도 혼자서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기사단이라는 그런 어떤 소속감이라든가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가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이 기사단 전용 레이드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기사단원들끼리 어, 레이드를 클리어를 함으로 인해서 어떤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그 보상 상자에서 골드라든가 아니면 에메랄드, 그리고 봉인된 초월석 같은 거를 보상으로 준다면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기사단에 좀 소속감도 느끼면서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펙이 딸리는 기사단들도 많기 때문에 무조건 난이도 위주로 그리고 공격력 위주로만 클리어를 할 게 아니라 어, 참여 인원을 좀 어느 정도 확보를 한다면은 웬만하면 다 클리어를 할 수 있게 어, 그렇게 해서 꼭 숙제가 아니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컨텐츠가 나왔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물론 많은 분들이 하운드 십삼의 어떤 기술력으로는 부족할 거라는 얘기를 하실 게 뻔한데요. 일단 기술력은 우리는 배제를 하자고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들의 기술력 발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하운드 십삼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될 일인 거고, 어, 우리는 이 게임이 발전을 하기 위해서 어, 의견을 낼 수 있는 유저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제가 하운드 십삼에도 문의를 한 적이 있지만 아직 답변을 듣지 못한 그 부분입니다. 어, 실시간 결투장을 제가 건의를 했었는데요. 아, 이 부분은 뭐 기술력으로 많이 부족할 거라는 말씀도 많고 버그도 많을 것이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있는데, 특히나 이제 고스펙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스펙을 업을 했지만 그렇게 쓸모 있는 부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뭐 토벌 레이드를 빨리 잡는다고 해서 크게 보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제 자기를 또 뽐낼 수 있는, 과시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무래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 그런 컨텐츠, 결투장 실시간 컨텐츠로 오픈이 된다고 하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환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그 실시간 결투를 관전할 수 있는 관전 모드까지 만들어 주신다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결투장을 좀 더, 지금은 에이아이랑 싸우는데 굉장히 재미가 없죠. 진짜 숙제로 하고 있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게임은 즐거워야 됩니다. 우리는 숙제를 하듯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수명이 얼마 가지를 못하는 게 뻔하기 때문에 진짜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어, 많은 분들이 결투장에 참여를 하고 또 실시간으로 관전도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협동전과 관련된 컨텐츠인데요. 사실 이 협동전을 진짜로 재미있어서 즐거워서 하시는 분이 과연 몇 분이 계실까 하고 여쭤보고 싶을 정도예요. 오픈 시작부터 이 버그들이 많았는데 아직까지도 어, 수정이 되지 못한 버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협동전을 차라리 어, 협동전이 아니라 통합 레이드의 형태로 수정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부분도 기술력이 굉장히 필요로 하는 부분은 사실이에요. 중소기업에서 부족할 수도 있는 어, 그런 자금력으로 과연 서버가 감당을 할 수 있을까 <laughs> 의문이지만, 만약에 이게 가능해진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재밌어 하실 것 같은데, 어, 뭐 예를 들어서 미노타우로스다라고 하면은 뭐 극강의 미노타우로스가 나와서 진짜 많은 분들, 뭐 백 명 정도가 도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백 명이 너무 많다고 하면 한 오십 명 정도씩 이렇게, 어, 그룹을 나눠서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서 좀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콘텐츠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당연히 고스펙 분들이 저 좋은 보상을 가져가는 건 당연하겠지만 그거는 어떤 게임이든 마찬가지예요. 어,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불공평하다, 불합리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게임을 하기가 힘드십니다. 어, 자신이 무과금이라면은 당연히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더 좋은 보상을 받아가는 거는 당연한 이치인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정도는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참여를 함으로 인해서도 충분히 보상상자 같은 곳에서 어떤 내가 원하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그런 단체로 할 수 있는 그런 레이드가 어, 오픈을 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좀 즐겁게 게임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거기는 아마 부관을 데려가지 않고 어, 같이 있는 세이비어들끼리만의 어떤 스킬 공유를 통해서 어, 연계기를 이어갈 수 있는 또 그런 방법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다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레이드가 나왔으면 좋겠다. 인원수는 어느 정도로 좀 제한을 해야지만 서버가 감당을 할 테니까 한 오십 명 정도, 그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신규 컨텐츠로 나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내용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 과연 이 하운드 십삼 관계자가 이 영상을 보고 좀 반영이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력의 문제로 감당이 힘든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좀 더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거죠. 일단 요즘에 나오는 컨텐츠가 전부 사골처럼 난이도만 상승한 우려먹기식의 컨텐츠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겨워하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운드 십삼도 이 부분은 확실하게 좀 인지를 하고 앞으로의 컨텐츠의 개발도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전장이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구전장을 기다리다가 이미 나가 떨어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반복적인 숙제의 지겨움을 더 이상 이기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빠른 구전장의 오픈을 필요로 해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하운드 십삼 그리고 헌드레드 소울이 발전하기를 바라는 모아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